Prime Moments 아이콘 또는 Prime 아이콘, Moment, 그러니까 프프 아이콘이 나오거나 Prime 아이콘이 나오는 에스비씨가 나왔습니다. 솔직히 좀 가격이 비싸요. 팔십팔에 팔십육이라서 좀 비싸긴 합니다만은 안 가볼 수가 없잖아. 한 번만 가봅시다. 한 번만. 아깝지만은 여기 어 이제 안 쓰는 우리 친구들을 재료로 사용을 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깝지만은 이제 안 쓰니까 써도 돼요. 이제 안 쓰는 선수들이니까 사용을 해서 첫 번째 조건을 완성을 해줬어요. 어휴, 되게 졸리네. 자, 팔십육 가봅시다. 이제 재료가 많이 없어요. 진짜 진짜 재료가 많이 없어. 이제 볼카도 거의 없어서 이제는 만들기가 쉽지 않을 거야. 이제 뎀벨레 만들고 에스비씨 다 해가지고 이제 카드가 없어요. 카드가 진짜 큰일이네. 자, 삼만 원 주고 스털링 구매했습니다. 자, 페리시치 희생해서 만들겠습니다. 아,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제발 브라질 나오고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아, 긴장됩니다. 진짜 긴장된다. 자, 이제 가야 됩니다. Prime Moments 또는 Moments 아이콘 선수, 제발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저에게 기회를 주소서. 자, 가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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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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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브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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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wing, left wing, RONALDIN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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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NALDINHO! 로날딩요! Let's go! Let's go! RONALDINHO! 삼바, 삼바, 바바바바바. Let's go, 삼바, let's, let's go! 우후! 딩요! Let's go! Yes!
아, 딩요 얼마냐? 프라임 얼마인지 봅시다. 이백팔십만 코인! Let's go! 야, 미쳤다. 묻혔다, 묻혔어. 와, 정말. 야, 피씨에선 칠백육십만. 아, 묻혔다. 플스에서 삼백십오만. 와, xbox에서 이백팔십만. 아, 여러분. 끝물에 제가 또 EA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제가 또 한번 먹었다. 또 한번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여러분, 제가 또 맛있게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진짜 미쳐. 진짜 이거, 야, 끝물에 이게 또 이게 이렇게 되네. 이러면은 제가 알리송 갈고, 페리시치 갈고, 다비드 루이즈 갈고, 코만 갈고, 루실롱 갈았는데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 딩요 형님, 딩요 형님, Let's go. 딩요 형님 리뷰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꼭 <laughs> 여러분들도 좋은 거 뽑으시기 바랍니다. 가야돼, 가야돼! 로날딩요 가야돼! Let's go!
We are the playmaker. 게임을 지배.
딩요! 딩요!
Playmaker. 승리를 향해 나가자. We are the playmaker.
로날딩요.
Whoa, whoa.
우후, 삼바.
Whoa, whoa. 어떤 일들은 쉽게 풀리기도 하지만 세상엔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더 많아. 때로는 겁이 나고 때로는 두렵지만 어려운 퍼즐들은 하나씩 맞춰가야 해.